기쁘고 감사한 날입니다. 힘차게 하루 일과를 시작합시다. 삼 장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성부, 성자와 성령 찬송과 영광 돌려 보내세. 태초로 지금까지 또 영원 무궁토록 성삼위께 영광 영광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을 보내며 우리 남은 생애가 주 앞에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어, 삼백구십 장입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삼백구십 장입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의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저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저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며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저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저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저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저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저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 지키실 것을 믿습니다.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호세아서 사 장입니다. 육 절부터 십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육 절부터 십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재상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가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그들이 내 백성의 속죄제물을 먹고 그 마음을 그들의 죄악에 두는도다. 장차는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동일함이라. 내가 그들의 행실대로 벌하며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리라. 그들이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며 음행하여도 수요가 늘지 못하니 이는 여호와를 버리고 마르지 아니함이었음이라. 따르지 아니함이라. 아멘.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탄식, 슬픈 탄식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 너무나 사랑한 자가 점점 쇠해지고 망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에 탄식하는 내용입니다. 너희들이 망하고 쇠해지고 파멸하는 그 모든 원인이 무엇인 줄 아느냐? 돈이 없어 망하는 것이 아니다. 너희가 힘이 없어 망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근데 백성들은 그 원인을 모릅니다. 내가 왜 이렇게 병들었지? 내가 왜 이렇게 쇠하여 가지? 내가 왜 이렇게 망해가지? 점점 힘을 잃어가지? 그 원인을 알지 못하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말씀하는 겁니다. 너희가 지식이 없으므로 그렇게 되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지식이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습니다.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모릅니다. 하나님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질서가 무엇인지 모릅니다. 창조 원, 원리가 무엇인지 모릅니다. 그분의 말씀과 규례와 명령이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점점 망해갑니다. 자기는 옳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면은 옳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모르기 때문에 잘못된 길로 계속 걸어가고 있고 죽음의 길, 심판의 길로 계속 걸어가고 있는 겁니다. 마음은 원입니다. 마음은 잘 살고 싶고 마음은 흥하고 싶고 마음은 번성하고 싶습니다. 근데 그 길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계속 방황하고 쇠하여지고 힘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이런 비슷한 말씀이 아모스에서 나옵니다. 하나님이 기가를 보내기가 물이 없어 기가라 그, 그 가람이 아니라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백성들이 이리저리 왕래하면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려고 했지만은 듣지 못하는 기갈이 그들에게 임할 것이라는 사실을 아모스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북쪽 이스라엘 나라에 가서 외쳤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마 동일한 말씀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지식이 없으므로 쇠해지고 망하게 가는 아버지, 이 사회를 보면서 다시 한번 먼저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교회가 무엇을 해야 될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요즘은 어떻게 된 게 교회가 참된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지 않습니다. 동성애도 괜찮다고 이런 이상한 말들을 어? 퍼뜨리고 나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다 목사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고 유명한 신학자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라는 겁니다. 진정 점점 지식이 없어져 망해가는 이 사회를 보게 되는 겁니다. 작은 교회지만은, 우리 영향력이 작지만은, 그러나 참된 진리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주장하면서 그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이 시대에 우리의 사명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므로 나도 너를 버렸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다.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를 잊어버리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중요한 것은 뭐야? 내 자녀를 잊어버리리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의 지식이 없으므로 그 지식이 전달이 되지 않습니다. 주의 말씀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전달되지 않습니다. 자녀들에게 말할 수가 없습니다. 자녀들에게 가르칠 수 없습니다. 자녀들에게 훈련시킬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히 자녀들도 하나님을 떠나게 됩니다. 믿음을 떠나게 되고 자기 멋대로 자기 생각대로 세상의 가치관에 휩쓸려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계획과 뜻과 의지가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그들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와 심판이 그들에게 임합니다. 내 마음은 부자가 되고 싶고 내 마음은 영향을 많은 영향을 끼치고 싶지만은 내 마음과 정반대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내 자손들이, 내 후손들이 하나님의 그 은혜 속에서 떠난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또 쇠하여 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칠 절에 보면 그들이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잘 먹고 잘 살수록 우리가 점점 죄악에 빠져나가는 겁니다. 이 쾌락의 그 모습이 그렇습니다. 쾌락은 자꾸만 더 강한 자극을 줘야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점점 점점 그 쾌락의 늪속에 빠져들어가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헤어나지 못하게 되는 거죠. 꼭 마약과 같은 겁니다. 처음에 한번 해볼까 하고 맛보다가 그게 점점 중독에 깊이 빠지면서 이제 끊을 수 없는 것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습이 바로 이런 겁니다. 번성할수록, 흥할수록, 부자가 될수록, 또 많은 영향을 끼칠수록 점점 점점 더 죄악을 또 예, 행하는, 죄를 행하는 그런 범죄를 행하는 그런 일들이 점점 점점 더 많아진다는 겁니다. 규모가 커지게 되고 더 폭력적이고 더 잔인성들을 드러내면서 인간이 얼마나 죄와 죄인인지, 인간이 얼마나 그 교만한 자리를 갖다가 드러내고야 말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근데 육 절에 보면, 팔 절에 보면 그들이 내 백성의 속죄제물을 먹고 그 마음을 그들이 죄악에 두는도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됩니까? 잘 이해하지 못하는 아리송송한 말씀입니다. 그들이 내 백성의 속죄제물을 먹고, 그들이 누굽니까? 그들이 내 백성의, 그들은 제사장들입니다. 속죄제물을 먹을 수 있는 사람은 제사장이 아닙니까? 그래서 백성들이 속죄제물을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그 제사를 드린 속죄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속죄제 고기를 먹습니다. 제사장 먹습니다. 아, 그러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저들이 죄를 지으면 지을수록 속죄제물을 가져오는 겁니다. 막 그런 현상을 말하는 겁니다. 먹고, 야, 너 다시 이런 죄를 지지 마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마음이 그들이 죄악에 드는도다. 아, 가만히 보니까 저들이 죄를 지을수록 속죄제물을 많이 갖고 오는 겁니다. 그럼 내가 먹을 게 더 풍성해지는 거죠. 아, 이게 나한테 유리한 거구나, 유익이구나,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계속 죄를 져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아니, 그렇게 말하지 않겠죠. 근데 그 마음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너 무슨 죄 졌자? 야, 그러면 양 한 마리 드려. 너 무슨 죄 졌냐? 야, 소 한 마리 갖고 와. 이런 겁니다. 어떤 속죄에 대한 그 감사와 환희와 감격이 사라지고, 그냥 죄를 졌어? 뭐, 뭐 양 한 마리 끌고 가지. 죄를 졌어? 아, 뭐 염소 한 마리 끌고 가지. 이런 식의 마음들이 백성들의 마음이고, 또 그런 것을 조장하면서 자기에게 더 많은 속죄제의 고기를 먹을 수 있는 그 은혜를, 영광을 누리게 한다는 겁니다.
백성들도 그렇지만은 역시 마찬가지로 제사장들도 똑같은 모습으로 똑같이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구 절에 장차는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동일함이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이 모두가 다 하나님이 거룩한 하나님께 부여해주신 사명, 직무를 다 망각하는 겁니다. 오직 자신의 육신의 안일과 자신의 육신의 편안과 쾌락을 위해서 그 모든 것이 사용되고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그런 사실을 갖다가 하나님이 한탄하면서 이 백성이 지식이 없으로 망한도다라고 탄식하는 겁니다. 너무나 슬픈 탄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보며 이 시대를 바라보며 어떻게 말씀하시겠습니까? 야, 잘했다. 박수치면서 너무나 힘 수고했다. 라는 그런 말을 할까요? 아니면은 점차 하나님의 뜻을 벗어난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교회 안에서 동성애를 주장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 백성이 지식이 없어서 망한도다라는 탄식을 할까요? 어쩌면 우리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바로 보아야 됩니다. 어쩌면 우리 자신의 모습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이 말씀을 귀담아 듣고 또한 우리가 바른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십 절에 보면 그들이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며 음행하여도 수요가 늘지 못하니 이는 여호와를 버리고 따르지 아니하였습니다. 예, 다 내 마음은 번성하기를 원해요. 대한민국이 지금 인구가 감소한다 가지고 지금 난리치지 않습니까? 엄청난 돈을 투자해 가지고 저 애기 좀 낳아라, 낳아라 하고 발버둥 칩니다. 근데 수요가 늘어나지 않고 점점점 줄어듭니다. 먹어도 먹어도 내 만족감을 채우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식이 없음으로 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어떻게 이 길을 계속 걸어갈 것이냐라는 겁니다. 이젠 돌아와야 됩니다. 돌아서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우리 하나님을 향하여서 손을 들고 눈을 뜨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신 것이 무엇인지, 주님의 뜻과 계획이 무엇인지를 바로 알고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재능들을, 우리의 수고의 땀을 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남은 생애가 그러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가 또한 그런 바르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들의 모든 심령 속에 바르게 새겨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이 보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나를 어떻게 보고 계실 것인지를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지식이 없어 망하는 자가 아니라 진정 풍성한 하나님의 크고 놀란 뜻과 계획을 바로 알고 우리의 삶을, 시간들을, 인생들을 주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땅에 우리 샬롬 장로가 감당해야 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기만 기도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또한 이런 하나님의 뜻에 부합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그렇게 주님의 뜻 안에서 승리하며 또한 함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복된 하루가 되십시오.